친구들 반가워요. 함께 성경 말씀으로 떠나볼까요? 슬기로운 가나안 생활. 배울 말씀 신명기 7장 1에서 11절 말씀. 새길 말씀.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니라. 신명기 7장 5절 말씀. 아멘. 말씀채움. 슬기로운 가나안 생활. 드디어 가나안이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은 얼마나 좋을까? 이제 떠돌아다니는 이 생활도 끝인 거지? 가나안에 가면 크고 멋진 집을 지을 거야. 모두 내 집을 부러워할걸? 지난번에 정탐꾼들이 가져왔던 포도 기억하지? 그렇게 크고 탐스러운 포도는 정말 최고였어. 가나안 사람들은 농사를 짓고 어떻게 예배를 드릴까? 글쎄, 우리 성막과 제단이랑은 다르지 않을까? 어쨌든 가나안은 광야에서 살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을 거야. 그럼 이제부터는 좋은 일만 계속 생길 거야. 약속의 땅 가나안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대에 들떠 있었어요. 하지만 모세는 그들과 달랐어요. 모세는 조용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모두 들으세요. 모세가 외치자 모두 모세의 말에 귀를 기울였어요. 우리는 가나안 사람들과 친구가 되어선 안 됩니다. 그들은 우상을 섬깁니다. 우리는 우상을 섬기는 이들과 어떤 관계도 맺어선 안 됩니다. 여러분 명심하세요. 그들이 섬기는 제단과 우상을 모두 깨뜨리고 무너뜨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 숭배를 하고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가나안 사람들을 모두 쫓아내고 그들이 섬기던 모든 것들을 없애라고 명하셨어요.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가나안 사람들처럼 우상 숭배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결심했어요. 여러분 잘 들었나요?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따라 외쳐볼까요? 우상 숭배하면 하나님과 멀어지게 돼요.
그럼 두 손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가나안으로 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기로 다짐한 말씀을 배웠어요. 우리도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우상 숭배를 하지 않고 하나님만 섬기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